슬라임한테 먹여갖고 환경을 살리는 그런 게임이었어.
저 만들면 피씨로 시연해야지.
아, 그때 형이 기획이었어요? 그때 같이 했었을 때? 형이 형하고 했을 때?
그치. 친환경 게임이라고 할까?
어.
근데
맞아. 원래 스카에서 그런 것들 막 만들고. 그때도 그때도 형이 기획했잖아.
아니 누군가 지- 게임 코드 쓰는 사람 컴퓨터를 키고 있으면 그 사람한테 연락해서 파일 보낼 테니까 이거 한 동안 뽑아달라고 에이비팀 전달받으면 되는데.
일루전 생각할 때가 세상에서 제일 힘들어. 옆에 옆에 있는 분들이 대단했어.
이건 지금
손가락이 지나기 시작했어. 힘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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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들아 그만 먹어.
와, 오래 산다. 와.
저희들끼리
일 분 버티시겠는데, 진짜?
준성이 형은 안 해? 왜 안 해요?
아 힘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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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
심각하게 안 해요? 찬이 형이랑 게임 만들고 했잖아요.
망했잖아.
아,
신문자가 왜 이렇게
일본 가야 돼.
광고를 좀. 아, 근데 해고는 그랬던데 아까 해봤다고 했던데.
조금 줄었다. 어, 그래도 일 분 넘으셨어요, 지금.
진짜요?
응.
아 힘들어.
타이머 있으면 좋겠다, 진짜.
<laughs> 예, 타이머만 있었는데.
자,
좋다. 좋다.
행복을 주는 그런 게임을 많이 만들어.
그 이상 행복은 없죠.
피씨로 시연하자. 안 되겠다.
이거 정 맥스까지 됐는데.
어, 애들 죽을 뻔했어. 근데 죽지마 얘들아. 다 죽어가고 있어.
애들이 상태가 안 좋아지고 있어, 지금.
해결하고 있어. 그럼 이걸로 피씨로 시연하면
안녕. 귀찮아졌어. 다 죽어. <laughs>
이제는 그냥 죽이기 시작. 유.
안녕, 잘가. 빨리 똥을 싸. <laughs> 오, 이천.
야, 대박.